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 미국 캐드머스사의 한국 지사에 와 있는 앤드루 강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미 국토안보국의 용역기관으로서 미국 재난안전백서를 작성하고 있는 회사고요. 여러분 잘 아시는 한미 을지훈련, 그 훈련 시나리오를 만드는 회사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에서 미국 드라마에서 보신 그 지정생존자 훈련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지나갈 때 핵가방을 들고 다니잖아요. 그 핵가방을 들고 다니는 회사가 바로 저희 회사입니다. 하지만 저희 회사의 근본은 어린이 안전에 대해서 절대로 간과하지 않습니다. 어린이들이야말로 교육시키면 100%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겠지만은 미국 생활 하다 보면 18세 이하의 청소년들이 혼자 길에 서 있는 걸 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어린이 안전, 어린이라고 하는 범위가 넓습니다만은 저희가 오늘 제안하는 것은 미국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한국도 충분히 할 수 있다 해서 한국형 어린이 안전 플랫폼, 영어로 한번 불러보면은 K-Child Care 플랫폼이 된다고 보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유용한 것들이 바로 있는데요. 어린이에 관한 그 서방 세계의 법들이에요. 또 Children Act라고 하는 것이 연도가 1989년도입니다. 영국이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또 보강된 게 또 1998년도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영국에서 만든 Every Children Matters라고 해서 모든 아이들이 다 소중하다라는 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 법 하나하나가 다 사실은 비극적으로 만들어진 법들입니다. 아이들이 실제로 죽거나 학대받아서 처참한 사고를 당했을 때 하나씩 나오는 법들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 처참한 사고를 당해서 나온 법들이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는 그 COPPA라고 그래가지고 어린이가 보호자의 그 허락 없이는 어린이의 접속 기록을 공개하지 못하는 법이 있어요. 그리고 유엔에서 만든 CRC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CRC의 4대 강령이 있는데요. 비차별, 어린이의 권익, 어린이의 생존권 보장, 어린이의 의견을 존중하라는 네 가지 모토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트럼프 행정부가 DACA라고 하는 법을 폐지해가지고 수많은 그 불쌍한 아이들이 쫓겨날 판국에 있다는 걸 들으셨을 거예요. 미국 생활을 하다 보면 교회에서 얘기하는 기도 제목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건강과 하나는 이민 신분이에요. 근데 이 DACA는 매 2년마다 어머니 아버지가 불법 체류자일 때 그 자녀들이 미국에서 추방을 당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살게 해주는 그런 구제법이에요. 근데 기한이 2년이에요. 2년 후에 미 이민청이 추방하겠다고 하는 것을 대통령이 막아주는 법이었었어요. 근데 이거를 대통령이 더 이상 막아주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일대 혼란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만큼 서양의 어린아이 법은 상당히 가혹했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에 대한 그 인권이 그다지 그렇게 크게 보장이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볼까요?
이분이 누군지 아시죠? 소파 방정환 선생님이십니다. 이미 1920년도에 어린이라는 말을 최초로 썼습니다. 한국어로. 그 당시에 우리가 일제의 압박이 있었지 않습니까? 물론 17세기에 가래 언해에 어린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하지만 그것은 어리석다, 즉 국가의 예법에 비해서 깨우치지 못한 자라는 뜻이었지만 소파 방정환 선생님께서는 이미 어린이는 새로운 사람, 우리의 미래라는 표현으로 지금 근대적인 말을 벌써 썼습니다. 그리고 23년도에 색동회를 만들고 23년도에 어린이 공약 3장을 만들었어요. 근데 놀랍습니다. 지금 어떤 법도 담지 못했던 것들을 벌써 그때 담아놨어요. 그래서 아이들의 인격적 독립체로 인정하라. 노동으로부터 해방시켜라. 그 다음에 놀이와 교육의 권리를 보장하라. 지금 나와도 전혀 손색이 없는 법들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다 담고 있는 법이 세상에 없어요. 따라서 우리가 가진 잠재력을 한번 돌아보고, 지금 제가 어릴 때는 어린아이의 안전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동네에서 놀고 할 때 아이들끼리 서로 먹고 살았고, 제가 어릴 때 기억으로는 제가 학교 다닐 적에 가장 어려웠던 게 보릿고개, 그 다음에 학교 다니다가 할머니가 와서 손잡고 가는 그 아이는 다시 학교에 못 오는 그런 비극적인 사태, 집에서 일하라고 해서 학교 안 보내고, 그런 그 70년대 학교를 다녔던 저로서는 상당히 그 비극적인, 지금 생각하면 상당히 비극이지만 지금 아이들이 그때 아이들보다 훨씬 더 안전치 못해요. 왜냐하면 사람이 모여 살고 더 집약되고 경제가 커질수록 위험은 커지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린이 안전 이제 플랫폼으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수많은 법, 여기 계신 수많은 단체들이 어린아이들의 사고를 중심으로 표현하신다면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이제 하나로 뭉쳐질 때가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코로나 1차 감염으로 인해서 발생 피해가 이제 장소와 시기를 불문하고 아이들을 덮칩니다. 물론 아이들이 안전치 못하면 어른도 안전치 못한 거예요. 잘 간과하는 게 뭐냐면 아이들의 안전을 보장하려고 한다면 어른들의 안전, 그 다음에 사회의 안전, 국가의 안전을 다 보장할 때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안전해지는 거죠. 제가 어릴 때 동네에서 아무리 애들끼리 놀아도 차 사고 한 번 본 적이 없었고요. 그 다음에 뭐 다친 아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만큼 오히려 사회가 안전했고 옆집 또리가 우리 집에 와서 밥 먹고 가도 아무 문제가 없었거든요. 지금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즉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게 뭐냐면 이제 다중위험이라는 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재난에 따른 대비와 어린이집뿐만이 아니고 어린이가 갖고 있는 공간은 어린이 안전 공간으로 생각하고 거기에 대응하는 안전 플랫폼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 도래했습니다.
지금 모든 그 플랫폼은 세 가지 기술, 세 가지 요소를 갖고 있어요. 제도하고 프로세스하고 기술이 필요한데요. 이제 어린이 안전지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어린이 안전지대가 없으면 어린이가 어떻게 안전해지겠습니까? 그리고 어린이 안전지대 속에는 어린이뿐만이 아니고 어린이의 부모, 아이를 다스리는 선생님들이 포함되고 또 그 아이들이 존재하고 있는 실질적 공간에 전기를 대고 교통을 대고 그 다음에 정보를 대는 모든 주변 사회시설들이 다 클라우드 기반으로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세 가지 핵심 모드를 제도, 프로세스, 기술에 기반해서 어린이 안전지대를 만드는 클라우드 기반의 안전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저만의 생각이 아니고 미국과 모든 선진국가들이 다 생각하는 것들이죠. 한국이 얼마나 살기 좋아졌는지를 알 수 있는 지표가 딱 하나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아이들이 태어나지 않는 거예요. 이 생명력은 위급을 겪으면 자기를 복제하거나 자기를 변화하는 힘을 발휘합니다. 옛날에 전쟁터에서 아이들이 제일 많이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흥남 철수 때 배에서 7명의 아이가 태어났죠. 자, 지금 보십시오. 너무 살기가 좋은 거죠. 너무 편한 거죠. 따라서 아이들의 출산을 탓하지 마십시오. 사회가 그만큼 좋아졌다는 얘기죠. 앞으로 더 줄어들 거예요. 단지 아이들과 더불어 사는 우리 공동체가 얼만큼 안전해질 수 있는가에 집중할 때 비로소 사회의 가치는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페이지. 따라서 목표는 이거는 미국의 그 국토안보국에서 유일하게 발행한 어린이 안전 보호 플랫폼에 대한 내용을 직역과 한국의 상황을 발행해서 의역한 겁니다. 원장과 교사는, 즉 아이들을 가르치는 모든 시설의 책임자로서 재난관리 전문성을 이제 취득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모든 위험을 고려한 클라우드 기반, 클라우드가 꼭 컴퓨터 나온 클라우드가 아니에요. 여기 계신 수많은 단체들이 같이 하나의 구름 속에서 아이들의 안전을 통찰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때 바로 그것이 클라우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잘하잖아요. 한국이 여러 가지 잘하는 게 많습니다. 한국 닥치면 잘하는데 닥쳐서 잘하고 완벽하게 하고 오래 하는 것이 많았었어요. 우리 한글을 보십시오. 한글 급해서 만든 거예요, 사실은. 하지만 잘 만들어서 지금 쓰고 있잖아요. 따라서 한국형 K-Child Care 플랫폼을 만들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풍수해, 지진, 팬데믹, 화재 요 자료가 제가 오늘 만든 게 아닙니다. 제가 2018년도 말에 만들었습니다. 그때 팬데믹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뭔지 몰랐어요. 하지만 지금 얘기하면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이 얘기를 제가 사실은 2019년도에 행정안전부 가서 했지만 그때도 팬데믹 얘기하니까 아무도 못 알아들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너무 잘 알잖아요. 겪어서 아는 게 사람의 습성이기 때문에 그걸 탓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교통사고, 상해, 식중독, 경제적 불안, 가정문제, 심리적 갈등. 이제 보십시오. 소파 방정호 선생이 얘기하신 어린이 안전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과 다를 게 하나도 없죠.
이걸 계획하고 조직하고 매뉴얼화하고 또 교육해서 다시 훈련을 할 때 비로소 완벽한 플랫폼이 계속해서 탄생할 것이고 한 번에 할 게 아니고 반복적으로 할 수 있다. 이제 그 생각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보시면 안전 플랫폼 역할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계속 가시면은요. 마지막에 보시면은 시간상 네트워크 가보십시오. 예, 이렇게 다중위험에 견디는 어린이 안전지대가 필요하고요. 그 매뉴얼로 마지막에 인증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지금 하시는 일들을 다 모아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안이 잘 되면 한국도 만들어서 끝으로 유엔에서 안전 모델로 센다이 모델이라는 게 있어요. 일본 사람들이 만든 거거든요. 센다이 모델 효고 프레임. 한국이 한국 모델 서울 프레임이라는 걸 만들지 않으라는 보장이 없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예.